아, 참으로 아름다운 광경이네요. 참.
한강이 정말 맑아졌죠. 얘들이 놀랬네요. 제 목소리에. 미안해. 내 목소리가 좀 큰 모양이지? 아, 아름답네 정말. 저기 멀리 저 보이는 곳이 서울숲 푸르지오고, 그 옆에가 갤러리아 포레, 에, 많은 중국인들이 많이 샀다고 그랬죠. 중국에 돈 많은 분들이. 그리고 저쪽에 보이는 게 성동교, 요쪽에 보이는 게 용비교입니다. 어, 지금 제 위치는 어, 한강, 중량천과 한강이 만나는 바로 그 직전에 있습니다. 옛날에 제가 그, 어, 금호 십일 지구 재개발 조합장을 할 때 저희 이사분들 중에, 어, 연로하신 분들의 말씀을 들어보면, 어, 이 용비교 근처까지 해서도 아카시아 피가 피는 봄철에는, 어, 그 황복, 그 복이 산란으로 와서 복을 잡았다고 합니다. 참 한강이 정말 맑아졌네요. 많이 좋아졌네요. 여러분, 그 뭐 며칠 남지 않는 연말 잘 보내시고 새해 모두 건강하고 사랑과 축복이 함께 하시길 빌겠습니다. 한강 산책 중에 본 전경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